네, 오늘 또 이렇게 제가 소소한 책 리뷰 가지고 찾아왔습니다. 오늘은 제가 초등생의 수학 학부모의 계획이라는 책을 가지고 왔어요. 이 책은 제가 처음에 제목을 보자마자 정말 엄청나게 와닿아서 어? 하고 딱 들여다봤던 책이에요. 저도 이 책을 온라인에서 이제 유튜브에서 다른 영상을 보다가 이 책을 소개하는 선생님이 직접 나오셔서 소개하는 영상을 보고 알게 됐는데요. 일단 저처럼 어렸을 때 수학에 대한 약간의 트라우마가 <laughs> 있는 그런 사람한테는 정말 혹할 수밖에 없는 그런 제목이었어요. 위에 또 작은 소제목으로 적혀 있죠. 수학은 어느 날 갑자기 잘할 수 없습니다. 네, 이 말을 제가 보고 그러네 하고 정말 기계적으로 느낀 게 아니고요. 솔직히 말해서 저는 느꼈어요. 제가 어렸을 때 초등학교 저학년 때 학습지를 풀다가 제가 정확히 이제 수학에 대한 어려움을 느낀 부분이 대목이 시간을 계산하는 문제였어요. <laughs> 네, 저는 그걸 지금도 막 계속 얘기를 해요. 커오면서 나는 옛날에 재능 수학 풀다가 시간 계산하는 데서 거기서 딱 수학이 너무 싫어졌어 이렇게 말을 하는데 그때가 저에게는 제일 첫 번째 관문이었겠죠. 그때부터 싫어져서 계속 초등학교 내내 수학이 어렵다 보니 중학교, 고등학교 갈 때까지 가면서 진학하면서 계속해서 점점 더 수학이 어려워졌고 나중에는 되돌아갈 수 없는, 아, 이걸 하려면 되게 기초부터 다시 해야 될 것 같은 느낌은 드는데 이걸 지금 어떻게 다시 하지? 고등학생인데? 막 이런 생각을 저도 실제로 많이 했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경험을 해본 엄마로서 이 책의 제목을 보니까 정말 와닿았습니다. 수학은 어느 날 갑자기 잘할 수가 없어요. 어릴 때부터 내공을 쌓아야 합니다. 물론 다른 과목도 마찬가지겠지만 수학 같은 부분은 일단 기초가 튼튼해야 되는 그런 과목으로 유명하잖아요. 네, 그래서 이 책을 결정한 건데 또 밑에 써 있어요. 수능 수학은 초등 수학이 결정합니다. 그렇죠. 방금 한 이야기를 요약한 거예요. 초등학교 때 잘 잡아놔야 뿌리가 튼튼해야 수능 수학까지 쭉 이어질 수 있다. 이 소리를 여기다가 <laughs> 적어 놓은 거고요. 자, 먼저 이 책에 대한 소개 간단하게 드릴게요. 김수희 선생님, 현직 중등 수학 선생님으로 지금까지 한 20년 동안 아이들을 가르친 경력이 있는 분이고요. 또 초등학생 자녀를 두고 있는 학부모이기도 합니다. 김수희 선생님이 쓴 책으로 사람인 출판사에서 나온 책이에요. 그리고 책 분량은 총 333페이지 이 정도 두께가 됩니다. 네, 그리고 먼저 이야기를 더 해보기 전에 목차부터 쭉 보여드릴게요. 파트 1. 왜 아이들은 수포자가 되는가?
1장 중등 수학교실의 현실, 2장 수학을 망치는 초등생 90%의 수학 공부 실태, 파트 2 초등수학의 출발선과 종착점 로드맵, 1장 초등수학 교육과정, 2장 초중고 수학 공부 로드맵, 파트 3 수능 1등급으로 이어지는 초등수학 선행의 핵심 3, 1장 초등수학의 선행 핵심 1. 완전학습, 2장 초등수학의 선행 핵심 2. 실생활 수학, 3장 초등수학의 선행 핵심 3. 성취감 수학. 네, 이렇게 크게 나와 있어요. 그리고 이게 크게 보면 파트 1과 2, 3로 돼 있는데 1에서는 왜 아이들이 수포자가 되는지 현재, 현실과 그리고 초등생 90%의 현재 학습 실태에 대해서 이제 나옵니다. 왜 아이들이 수포자가 이렇게 많은지 현실적으로. 그리고 그 다음 파트 2에서는 초등수학의 출발선과 종착점 로드맵이라고 했잖아요. 초등수학 전체 1학년부터 6학년까지의 교육 과정에 대해서 쭉 안내를 해줍니다. 이게 사실 엄마들이 아이를 이제 수학을 가르치고 하면서 보통은 학습지로 시작해서 학원으로 보내잖아요. 근데 그 코스를 이렇게 밟으면서도 엄마들은 열심히 해, 학원에서 열심히 해, 학습지 풀어, 오늘 할 거 했니? 숙제했어? 이렇게는 하는데 지금 뭐 배우고 있는지 열심히 확인을 해주는 엄마들이 많진 않아요. 저도 약간 그럴 뻔했던 엄마고요. 아직은 아이가 어리기 때문에 지금 저의 희망은 얼마든지 아이를 나는 지금부터라도 <laughs> 잘 이제 키울 수 있다, 이렇게 희망을 갖고 열심히 이렇게 공부를 하고 있는데, 사실은 지금도 한창 저도 정신없이 바쁠 때는 요즘에 우리 아이가 학교에서 어느 단원을 하고 있지? 뭘 배우고 있지를 모를 때가 있어요. 또 엄마들하고 이야기하다 보면 다들 모를 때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보면 엄마가 로드맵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고 하잖아요. 그 말이 이거예요. 아이가 어떤 교육 과정을 거치고 있는지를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초등 교육 과정 그리고 중학교, 고등학교까지 쭉 전체 로드맵을 안내를 해주시고 있어요. 또 파트 3에서 그러면 수능 1등급으로 가기 위해서 우리 아이가 수학 공부를 하는 게 지금 현재 내신도 중요하지만 최대 마지막 종착점은 수능 <laughs> 1등급이란 말이에요. 정말 아직은. 물론 이렇게 점점 학년이 높아질수록 현실적인 목표를 세우고 그렇게 되겠지만 저도 옛날에 그랬고요. 그렇지만 모든 엄마들과 아이들은 처음에는 당연히 목표를 원대하게 가져야 되잖아요. 최종 목표는 수능 1등급. 그렇게 이어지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초등 수학 선행의 핵심 세 가지를 짚어줬죠. 네, 선행도 어떻게 해야 되나? 선행이 도대체 뭐지?
선행은 그냥 말 그대로 미리 미리 공부해가는 거? 그러면 예습? 예습하고 선행은 뭐가 다르지? 이런 것에 대한 답이 다 이 책에 있더라고요. 네, 그리고 선행을 하기 위한 세 가지 핵심 사항이 있어요. 여기 목차에서 그냥 다 말을 해주고 있는데, 먼저 완전학습, 그리고 두 번째 실생활 수학, 또 세 번째 성취감 수학이에요. 완전학습은 말 그대로 완전하게 완전학습을 해라. 그리고 예습 복습 이런 게 포함이 되겠죠. 예습과 수업 시간에 열심히 하는 거, 또 갔다 와서 복습하는 거, 그걸 다 포함한 게 완전학습이에요. 또 실생활 수학, 이거는 엄마가 정말 아이에게 그냥 부모가 아닌 학부모가 되어주라는 여기 명언이 있어요. 네, 그 말에 이제 부합하는 내용인데, 실생활 속에서 아이에게 어릴 때만이 아니에요. 보통 어릴 때는 사탕 3개 있네, 2개 더 줄게, 그럼 몇 개지? 이런 거는 막 하잖아요. 근데 엄마들이 이제 아이들이 좀 크면서는 그런 걸 안 해요. 별로 그런 대화를 안 하게 돼요. 근데 여기서는 정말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까지 분수에서 시작해서 소수, 또 나아가서 피타고라스 정리까지 아이들하고 실생활에서 어떻게 이제 수학과 관련된 실생활 대화를 할 수 있는지, 그런 조그만 색종이를 접어서도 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있고요. 그런 것들을 세세하게 안내를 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초등수학의 선행 핵심은 성취감이에요. 성취감 정말 중요하죠. 아이들이 초등학교 때 또는 유치부 때 그때부터 정말 중요하잖아요. 칭찬. 네, 그걸로 시작하는 건데 아이들이 칭찬만 받고 끝나는 게 아니고 내가 뭔가를 해서 이루어내서 내가 스스로 해냈다, 이런 성취감을 느끼는, 스스로 느끼는 성취감이 아주 중요합니다. 네, 그 부분에 대한 이야기를 풀어주시고 있어요. 네, 지금 어떻게 하다 보니까 3장 파트 3에 대한 이야기부터 했는데 저는 여기 파트 1부터 정말 눈을 떼지 못하고 읽었습니다. 이게 정말 몰입이 될 수 있을 수밖에 없는 현실적인 이야기예요. 수학 교사를 20여 년간 하셨기 때문에 그것도 중학교, 고등학교 교사를 번갈아 가면서 하게 되어 있대요. 이제 중등 수학 교사들이. 그래서 이제 많은 경험이 있으시고 대학 시절 과외를 하면서도 이제 경험했던 그런 것들을 김수희 선생님이 여기에 쫙 풀어주셨어요. 정말 이 책을 보면서 제가 느낀 건, 선생님이 정말 책에 선생님의 <laughs> 모든 것을 그동안 다년간 겪었던 그런 모든 것, 그리고 초등 아이를 키우면서 또 3년간 이제 정리를 하셨대요. 내 아이를 키우기 위한 로드맵을 짜보자. 그래서 초등 수학을 정말 분석을 하셔서 그 부분을 아주 그냥 쫙 요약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저처럼 이렇게 크게 <laughs> 전체 로드맵에는 관심이 없던 엄마가 이 표를 보고, 아, 저 같으면 사실 이렇게 로드맵을 여기에 알려주기가 아까웠을 것도 같아요. 그래서 선생님이 또 어딘가 숨겨둔 로드맵, 또 숨겨둔 노하우가 아직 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긴 하는데, 어쨌든 선생님, 여기서 많이 풀어주셔서 정말 독자로서 감사드리는 마음이고요. 또 초등 로드맵 쭉 나오고 중학교, 고등학교까지 수학 공부를 어떻게 해야 종착점까지 갈 수 있는가, 이게 나와요. 정말 예를 들어서 되게 사소한 거 있잖아요. 예습, 복습 아까 말한 거 그런 거 어떻게 하는지부터 또 어떤 문제집은 언제 하는지, 또 예를 들어 3학년 때부터 응용 문제집을 들어간다든지 기본 문제, 응용 문제, 심화 문제 이런 것들 있잖아요. 그리고 또 어떤 출판사에서 문제집이 어떤 식으로 나온다. 그것도 초등학교 1학년에 들어간 엄마들은 모르는 경우가 많아요. 예를 들어 디딤돌이다. 또 어느 학습지가 또 뭐가 있죠? <laughs> 여러 가지 학습지가 아니에요. 출판사, 학습 출판사. 그런 한 개의 출판사에서 보통은 수준별로 이렇게 크게 세 가지 수준으로 나와요. 기본 문제 나온 거, <clears throat> 그 다음 응용, 그 다음에 심화 단계까지 이렇게 크게 세 가지로 문제집을 출간을 하기 때문에 내 아이의 수준에 맞게 또 시기에 맞게 예습, 복습 형태에 맞춰서 선택을 해서 풀려주면 좋겠다, 이런 말씀드리고요. 이것들을 지금 제가 요약한 것들을 자세하게 알고 싶잖아요. 또 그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로드맵 알고 싶으시죠? 언제 어떤 공부 들어가야 되고 또 어떤 활동 해야 되고 어떤 문제집을 여름방학, 겨울방학 언제부터 풀려야 되고 이런 것들이 간단하게 이렇게 로드맵으로 선생님이 여기에 알려드렸습니다. 그걸 지금 제가 여기서 알려드리면 안 될 것 같고요. 네, 이 책을 제가 또 구입을 했잖아요. 제가 온라인 서점 알라딘에서 구입을 하면서 이제 봤어요. 그 상품 구매를 하기 전에는 상세 설명, 책 소개를 봐야 되잖아요. 쭉 봤더니 거기에서 딱 네 가지로 크게 이 책에서 이 작가님, 선생님이 말씀하신 내용을 요약을 했습니다. 1. 초등 수학을 바르게 공부해야 중등 수학에서 울지 않습니다. 2. 학부모는 초등 수학 교육과정을 알아야 합니다. 3. 이 초등 수학 교육과정을 바탕으로 로드맵을 짤 수 있습니다. 4. 수학 공부에 있어서만은 부모보다 학부모의 역할이 중요합니다. 여기서 나는 다시 봤어요. 저는 부모보다 학부모? 잠깐만, 선생님보다 학부모 아니야? 이러고 다시 봤는데 그게 아니라 부모보다 학부모예요. 그냥 아이를 케어해주고 잘 자라게 키워주고 그런 거 당연히 중요하고 당연히 기본이죠. 하지만 내 아이를 정말 이 학업 성취에 있어서 잘 키우고 싶고 잘 자라게 잘 학습하도록 도와주는 엄마가 되고 싶다면 부모, 그냥 부모보다는 학부모의 역할을 해주는 게 중요하다라는 게 여기에 담겨 있는 거였습니다. 네, 지금 말씀드린 이 네 가지 책 속에서 볼 수 있는 이 내용이 이 책의 전부예요. 어떻게 보면. 하지만 또 정말 들어가면 세세하게 나온 내용이 많다는 거. 제가 알려드리고 싶은 부분이요. 이 책은 분명히 제목은 초등생의 수학 학부모의 계획이지만 저는요, 이거를 계속 가지고 있을 거예요. 일단은 6학년까지는 기본으로 가지고 가면서 봐야 되는 게 여기 중간에 정말 정말 얼마큼이야? 이만큼을요. 엄마들도 이제 다 까먹고 있는, 다 잊어버린 그런 것들을 다 알려주고 있어요. 초등수학과 중등수학의 차이점이 뭔지 아세요? <laughs> 이거 정말 너무 제가 보고선 와닿은 부분이어서 알려드립니다. 초등에서는 예를 들어 도형을 말씀드릴게요. 도형이라고 치면 초등에서는 활동을 통해서 도형의 성질을 발견해요. 예를 들어 삼각형은 세 각의 합이 180도다. 네, 그런 것들, 그거를 성질을 배워요. 근데 중등에 가면, 중학교에 가면 이 성질을 증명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같은 내용인데 학습하는 방식이 달라지는 거예요. 그냥 무작정 중학교에 가면 수학이 어려워진다. 그게 아니고 학습하는 방식이 달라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초등학교 때는 6년 동안은 그 수학 개념을 배울 때 정의와 성질을 반드시 기억을 하고 넘어가라고 하네요. 이 부분이 저는 정말 너무너무 와닿았고, 아, 내가 정말 옛날에 <laughs> 이런 걸 다 내가 미리 알았더라면, 그랬으면 그때는 애가 아니었겠죠. 네, <laughs> 네, 애가 아니었겠지만 너무 그런 부분이 아쉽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또 제가 여기서 짚어둔 부분이 있어요. 좀 인상 깊었던 부분. 너무 많아서 제가 이렇게 포스트잇 붙여놓은 부분들은 목차 중에서도 딱딱 제가 찾아야 될 부분들, 그런 부분 이렇게 체크를 해놨고요. 현직 교사가 알려주는 수학 문제 해결 전략이라는 게 있어요. 여기 보면 아이들이 문제 풀다가 못하잖아요. 막 막히잖아요. 그때 연산 문제 풀 때처럼 시간 재고 모든 문제를 그렇게 막 빨리 평소에 푸는 게 아니잖아요. 특히 문제 해결 능력을 위해서 문제 푸는 연습을 할 때, 그때 이제 문제를 풀다가 막혀. 그러면 어떻게 해보는지 해결 전략을 알려주셨어요. 그거 6가지, 아니다, 아니다. 7가지네요. 7가지. 실제로 해보고 그림이나 도표 그리고 표 만들고 단순화하고 이런 과정들 자세한 건 책에서 보세요. 네, 그런 것들 7가지가 정리가 돼 있는 것도 되게 좋아서 체크를 해놨고요. 또 오답 노트 정리하는 방법, 이것도 단순하게 생각했지만 되게 와닿는 부분이었습니다. 또 이 말이 되게 와닿아요. 또 <laughs> 엄청 와닿는 게 많죠. 자, 틀렸을 것 같은 문제를 고르잖아요, 아이들이. 그러니까 오답 노트를 만들게 할 때 틀린 거를 전부 그냥 채점하고 나서만 하는 게 아니고 문제를 다 풀고 나서 채점을 하기 전에 아이에게, 자, 먼저 채점하기 전에 우리 재율이가 틀렸을 것 같은 문제 한번 골라볼까? 이러면 이제 아이들이 생각을 해요. 내가 풀다가 어려웠던 게 뭐가 있지? 이거 좀 아슬아슬했는데, 이거 조금 헷갈렸는데 하면서 이제 골라요. 그런 과정에서 아이들이 메타인지 능력을 키울 수 있다고 합니다. 메타인지 요즘에 되게 많이 얘기 나오잖아요. 그리고 검토를 해야 하는 문제가 생길 수 있다. 이렇게 긴장을 하게 되잖아요. 그런 긴장감 속에서는 또 집중력을 기를 수 있다고 합니다. 이 부분 되게 인상 깊게 읽었어요. 네, 또 여기 알려주는 거 한 가지 더. 현직 교사가 알려주는 꿀팁들이 많이 나왔다고 했죠. 꿀팁 중에 하나, 복습 루틴. 네, 복습하는 방법들도 제가 요즘 아이들과 가장 많이 씨름하는 게 오늘의 할 일이에요. 오늘의 할 일을 김수희 선생님은 줄여서 오할이라고 <laughs> 하셨거든요. 네, 저희 집도 지금 오할 때문에 아이와 트러블이 엄청 많은데 여기서 어떻게 어떻게 하라 그러는 이제 팁을 주셨어요. 그거에 따라서 저는 가보려고 합니다. 이제 아이가 오할을 실천하는 과정에서 성실이라는 가치를 마음에 심기를 바란다고 써 있어요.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선생님. 아이에게도 이 영상을 보여줘야 돼요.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이번 영상부터는 한 줄 서평, 저만의 <laughs> 한 줄 서평을 좀 남겨보려고 해요. 이제 서점 사이트나 인터넷 찾아보면 한 줄 서평 엄청 많지만 저는 저만의 리뷰를 남기면서 또 <laughs> 저만의 이야기를 담고 싶어서 저만의 한 줄 서평을 준비했습니다. 책을 읽다 보니까 이게 어렵게 생각할 것도 없더라고요. 그냥 막 떠올랐어요. 수포자였던 내가 어릴 때 봤다면 얼마나 좋았을까 하고 생각하게 하는 책. <laughs> 네, 이게 저의 한 줄 서평이었습니다. 정말 진심으로 말한 거예요. 너무너무 진심입니다. 네, 제가 만약에 김수희 선생님 만난다면 정말 할 말이 너무 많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책을 보면 아시겠지만 정말 꼼꼼해요. 꼼꼼하고 되게 세부적인 내용까지 들어가 있고, 그동안 이제 가지고 오신 노하우를 너무 세세하게 풀어주셔서 정말 아낌없이 풀어주신 걸 봐서 평상시에도 끊임없이 그 수학에 대한 실생활 대화를 이어갈 수 있겠다, 선생님하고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그만큼 초중고 수학을 총망라에서 보는 느낌이었어요. 약간 내가 수학을 잘 몰랐고 못했지만 이 책을 보고 나니까 우주에서 지구를 보는 느낌? 약간 정말 그 말 그대로 숲에서 나무를 보지 않고 <laughs> 숲을 전체를 이렇게 드론을 띄워서 보는 그런 느낌이 들었어요. 이 책을 만약에 구입을 하고 보신다면 그냥 지금 초저학년 때 저처럼 이렇게 딱 필 받아서 잠깐만 보시는 게 아니고 계속 책꽂이에 꽂아놨다가 때가 되면 학년마다, 학년 말마다, 초마다 보고 개념을 엄마가 먼저 익히고 어떤 거를 배우는지 아이와 함께 그렇게 계획을 세워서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저는 이번 책도 너무 뿌듯하게 <laughs> 정리 마무리 해보고요. 다음에 또 읽고 있는 책 소개하러 다시 올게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